네, 안녕하십니까. 십 강 Keith Haring의 낙서화, 아, 오늘 여러분들하고 Keith Haring 낙서화 같이 해보겠습니다. Keith Haring의 낙서화 그러면은 어, 낙서화보다도 Keith Haring 그러면은 이제 기어가는 아기 그림, 이게 유명하죠. 그리고 담벼락 미술을 갤러리로 옮겼다. 이제 그렇게 해서 Keith Haring에 대한 이미지가 큰 이미지가 돼 있는데요. 어, Keith Haring의 그 사진을 초, 초상화 사진을 한번 볼까요? 어, 뭐 키가 좀 크고 시원시원하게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지금 사진에 보면은 이제 벽에 낙서를 하고 있는 실제 낙서 작가였기 때문에 이 그림이, 이 사진이 어쩌면 그 가장 그, 그 자기 전공 분야의 전문적인 그 작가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에, Keith Haring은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이게 태어나서요. 그때가 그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막 일어난 그 후에, 그 일어난 후에 그 베이비붐이 많이 불 때 태어난, 어, 세대입니다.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뭐 오십팔 년 개띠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딱 그 세대이네요. 그래서 그 세대라서 이제, 어, 반전 반핵, 또 뭐 성자유 사상, 그 뭐 등 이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사상적이라든가 철학적 사조들이 막 소용돌이 치고 했던 그 시기에 태어나서 상당히 뭐, 어, 생각도 많고 아마 그리라 이렇게 봅니다. 어, 더군다나 이제 그렇게 어려운 시기에 이제 그 태어나서, 어, 자유사상 같은 것들을 너무 많이 이제 또 접하면서 이렇게 자라, 자라, 자랐는데 한쪽에, 한쪽으로는 또 동성애자가 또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랬던 또 그는 또 사회나 또 정치의식이, 어, 정치의식 쪽으로 또 이제 관심이 또 이제 많아지면서 뭐 인종 문제라던가 또는 뭐 또 전쟁에 관한 문제, 또 이런 또 그때 시기가 새로운 기계 문명들이 막 도래하고 뭐 매체 문명들이 막 발전하기 때문에 그런, 어, 문명에 관한 이야기들이 크게 화두가 될 시기에 아무튼 뭐 그 격동기를 살았던 한 그 예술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 한번 작품을 보면서, 어, 볼 텐데, 먼저 Keith Haring이 그림에 대해서 가치관 부분에 대해서 짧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Keith Haring은 그림을 그리는 거는 가, 자기가 그림을 그리는 중요한 이유는 그림을 그려야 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좀 역설적으로 얘기했는데요. 아마, 어, 어, 이런 뭐, 이런 어법이 좀 서양적인 어법 같지는 않고요. 어, 우리 동양의 뭐 이 동양적인 또 선문답 같은 어법을 꼭 좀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천구백오십팔 년도 우리로 얘기하면 오십팔 년 개띠여서, 어, 사회적 또 세계사적으로 그 격동기를, 어, 태어나서 그런 걸 살아내야 했던 사람으로서 좀 그래도 삶에 깊이 있는 그 고뇌 철학이 이 속에 또 들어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그 키스 해링의 대표적인 그 그림, 이제 이제 요 사이사이에 이제, 어, 기어가는 아기가 이제 여기 그 윗줄 두 번째 줄에서 이제 가운데 이렇게 이, 있고 그러는데, 어, 거의 대부분 다 이제 일어선 아기도 있고 하는데 이 그림에 보면 이제 강아지하고 아기들, 아이들, 어, 그리고, 어, 이 키스 해링의 그, 그, 어, 트레이드 마크화 돼 있는 이 단순한 심플하게 돼 있는 이 라인들, 어, 이 그림, 그림들이 있죠. 어, 뒤로 이제 이 낙서화에 대해서 점차적으로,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키스 해링이, 어, 가장 키스 해링을 키스 해링답게 그리고 유명하게 만든 것이 바로 이 낙서하는 그림입니다. 지금 오른쪽 맨 왼쪽에 키스 해링이 그 날개를 달고 있는 인어, 어, 이거는 그 크게 키스 해링 그림에는 그 그렇게 알려져 있지 않은 그림인데 실제로 저기 전철, 지하철에서 저 그림을 그렸군요. 그런데 에, 이 낙서하고 있는 그림을 누군가 뒤에서 찍었죠. 그래서 그, 그 당시에는 낙서 그림 작가들은 낙서만 하고서 그 낙서의 흔적을 남기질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어, 키스 해링은 이미 이제 이걸 제도권으로 아마 가지고 들어올 그 의도를, 어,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지금 예상하는데요. 왜냐하면은 본인이 이제 낙서를 하고 있는 장면을 뒤에서 찍고 그 친구에게 이제 카메라를 쥐어주고 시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경찰에게 쫓기는 모습을 찍고 해서 책을 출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낙서화로, 어, 낙서화라는 거는 그 자유로움 아니겠습니까? 이게 도시에다가, 도시에서 이제 어, 자유롭게 자기가 이제 낙서를 하고 그 자유로운 영혼의 예술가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낙서 장면인데, 이 낙서 장면을 상당히 잘 찍고 책을 출판하고 하면서 낙서 화가로서 이제 이름을 날리게 되죠. 그래서 지금 낙서 화가기 때문에 이 요번 그림도 지금 사진에 낙서 장면이 나오는데 상당히 상징적이고 의미가 좀 큰 사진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벽화가, 어, 이 낙서 화가면서 이제 벽화를 그리게 되는데, 이 지금 남아있는 벽화인 것 같아요. 이게 피사에 있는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이 기록적인 키스 해링의 이, 이 기록적인 그림이 이 벽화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또 그리피스로, 그래티피로, 에, 그래피티죠. 이제 이 길거리 낙서가 또 하나가 이제 역사적으로 남아있는 그림이 이제, 어, 이 이 벽에, 어, 지금 이 벽에 이 낙서는 지금 키스 해링을 이제 기념비하는 그 어린이 동화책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이 낙서화로서 이, 이 그림이, 어, 상당히 많이 좀 알려져 있더라고요. 어, 여기 되면은 여기에 캐릭터 얼굴을 보게 되면은 이게 창문인 것 같으면서 사람의 눈이기도 하고 이렇게 좀 재밌게 그렸어요. 그리고, 어, 걷는 아이들이 거꾸로 돼 있죠. 그러니까 바닥 위가 어디, 위가, 위아래가 이제 어딘지 이제 잘 모르겠는데, 그건 세상을 이제 빗대거나 거꾸로 가는 세상을 좀 그리고 있는지, 왜냐하면 그 네모난 빨간 얼굴 밑에 그, 어, 반전, 그러니까 뭐 핵이라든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 반전의 이제 그런 낙서가 있는 것 같아요. 에, 키스 해링은 어, 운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왜냐하면은 어, 당대 현대미술의 전설인 바로 그 앤디 와홀과도 이렇게 교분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어, 앤디 와홀은 이미 이제 그 당시에 어, 상당히 많은 대가들과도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그 예술계에서 상당한 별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 키스 해링도 자유로운 영혼이기 때문에 앤디 와홀은 충분히 어, 젊은 자유로운 영혼의 예술가들을 좋아하고, 그래서 아마 이렇게 또 교분 있게 이렇게 이제, 어, 그런, 어, 기록도 좀 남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키스 해링도 어, 당시에 상당한 그 현대미술 또 팝아트의 그 거장들을 이렇게 교분적으로 만났기 때문에 어, 자기가 하고 있는 낙서화에 있어서도 큰 일획을 그을 수 있는, 왜 왕대밭에 왕대 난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가들과 교우하는 그 젊은 작가들은 결국은 그 대가들이 갖고 있는 그 그림의 스케일, 그러니까 아이디어라든가 사상적, 철학적 스케일을 엿보게 된다면은 어, 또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아이디어의 스케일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어, 나름대로 어, 큰 일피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당대에 큰 대가들과도 이렇게 이제 뭐 소통도 하고 또 교훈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작가로서는 자기가 어, 하고 싶은 사회적 메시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큼직하게 던지는 어, 나름대로 이제 힘찬 자기의 포스가 있는 작가로 활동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 사회적 메시지인 그 성에 관한 또 메시, 어, 메시지가 담겨 있는 이런 사회적 메시지가 있는 그 그림을 어, 좀 보여드리고 있네요. 어, 지금 그, 그 키스 해링의 이제 좀 공통적인 그 그림의 아이디어는 어, 사랑, 우정, 믿음, 뭐 이런 부분들. 어, 한때 그 기독교의 어느 종파에 몸을 담고서 신실한 그 믿음 생활을 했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정이라던가 믿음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또, 어, 크게 마음속에 크게 새고요. 특히 그 아까 태어났던 시기가 이분이 이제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이제 세계 제, 세계대전 후에 일어난 베이비붐 세대이기 때문에 그 역동적인 세계사가 막 그 소용돌이 치는 그 역동 속에서 태어나서 어, 사회, 사회적 메시지라던가 또는 그런 그 가치관들에 대해서 고뇌가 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사회활동적인 그림들, 그 사회 메시지를 담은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힘 있는 예술가인 것 같아요. 지금은 그림의 사회적 메시지 쪽에 뭐 아프리카의 자유에 관한, 남아프리카 그런, 어, 자유에 관한, 그 결국은 인권이죠. 그렇게 되면, 그죠? 그리고, 어, 조용한 죽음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도, 그러니까 사회적인 어떤 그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사회적 발언을 하고 있는 낙서가 되겠네요. 에, 여기에 이제 지금 그 빛나는 아기, 그래서, 어, 우리 가장 그, 어, 키스 해링의 이제 그 키, 그 뭐랄까, 저기 스케, 뭐 마크죠. 제일 뭐, 예? 트레이드 마크죠. 트레이드 마크로서 이제 기어가는 아기, 그 다음에 짖는 강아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지금 네 개를 이렇게 구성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니까, 어, 색깔이 보면 빨강, 파랑, 노랑 이렇게 컬러가 아주 이쁘죠. 그죠? 그리고 키스 해링의 그, 그 또 트레이드 마크가 이 굵직한, 시원시원하면서 굵직한 그 외곽 천 선처리 아니겠습니까? 디자인인 것 같, 디자인인 것 같기도 하면서도 디자인이 아닌 것이 이게 회화, 회화로 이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게, 어, 디자인에서는 상당히 또 예민하게 다룰 텐데, 이제 키스 해링만의 고유한 굵은 외곽 선처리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인상 깊습니다. 어, 그러면서 키스 해링은 또 이렇게 삶과 죽음에 관한 이야기도 낙서화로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삼각형이, 삼각형의 이 도형적 그 형태를 통해 가지고, 어, 상징성 있게 작품을, 어, 보여주고 있네요. 침묵과 죽음. 어, 뒤에 보라색의 이제 삼각형이 비치면서 이 검정의 이제 바탕에 있고, 그 베이스에 사람들이, 어, 사람들의 그 상, 이게 울고 있는 상인지 웃고 있는 상인지 모르겠네요. 눈을 아무튼 가리고 비비고, 이게 좀, 어, 사람 군상이. 근데 이 그림에서 이제 보자, 이제는 키스 해링의 그 사람을 그리는 형태가 이제 사람으로 존재하지 않고 하나의 디자인으로 존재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게.
또 어, 키스 해링은 이 자목, 작품 제목에서 무제를 상당히 많이 선호하고 무제를 많이 그렸다고 합니다. 어쩌면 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또 다른 그 어, 해석의 여지를 만들어주는 부분인데요. 작가가 충분히 거기에 대해서는 오픈되고 개방된 방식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 나는 그림을 그린다. 근데 해석에 대해서는 너에게 좀 더 자유로움에 대한 접근에 대해서 허용하겠다라는 방식이 바로 무제인 것 같은데요. 어, 무제를 많이 그리, 그려서 어, 보는 사람들은 어, 이게 그 그래피티가 그 길거리 그 미술 또 낙서화로 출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그만치 그 권위적인 거라든가 권위성이라든가 이런 걸 다 탈피했던 예술 분야인데 어, 좀 가볍게 예술을 세계에 접근하고 또 가볍게 예술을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고리를 이 무제를 통해서 또 만들어내서 어, 관객들과의 그 친숙성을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어, 키스 해링이 그 주제로 삼고 있는 거를 정리를 해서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지금 하트가 이렇게 하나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아무튼 키스 해링은 우정과 믿음, 신뢰, 사랑에 대해서 어, 일생 예술가로 살, 살, 살았던 마지막 시기에 어, 이 부분들을 완성해내기 위해서 사회적 발언이라든가 또는 이야기를 그려내고 또 낙서를 해내고 또 이 부분들을 어떻게 어, 미술로 또 미술 중에서도 자유로운 미술을 만든 건데요. 어, 그려낼까를 우리들에게 이제 보여주고 그리고 어, 일찍 떠난 것 같습니다. 지금 키스 해링의 낙서화에 대한 미술사적으로 어, 의미가 있고 중요하게 보는 부분들은 어, 이런 부분입니다. 어, 마르셀 뒤상이 개념 미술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것들을 화단에 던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미술이 어떤 고정된 패러다임이라든가 고정된 가치관에 갇혀 있기보다도 새로운 것을 또다시 또 다른 새로운 것을 갈 수 있는 여지를 만든 것이 마르셀 뒤상의 또 샘이고 또 레디메이드라면은 어, 마찬가지로 키스 해링도 어, 길거리 예술 또 어, 뭐 만화 같기도 하지만은 만화 영역보다도 어, 낙서화라는 것도 일종의 하나의 어, 예술에서 어, 지고함을 어, 고상하게 그렸던 그 순수예술 분야에서의 고상함도 어, 순수예술성의 그 가장 결정판이라고 한다면은 만화로 그릴 수 있는, 그러니까 결국 만화는 자유로운 낙서이면서 자유로움인데 그 자유로운 표현 방식으로도 충분히 제도권적인 예술 안에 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서 예술 영역의 확장성을 이 키스 해링도 만들었다. 그래서 키스 해링도 비판적 재구성을 했는데 어, 비판은 현 미술에 있는 그 정례화되어 있는 현 미술판을 어, 읽은 것이고 그 읽은 거를 통해서 재구성을, 어, 키스 해링식의 재구성은 바로, 어, 낙서화를 제도권으로 어, 들여온 거. 어, 이래서, 어, 미술의 새로운 영역을 창조해냈다, 창작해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지금 십 강의 키스 해링의 그 낙서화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면서, 어, 십 강, 어, 마치겠는데요. 어, 십 강에서도, 어, 마지막에 정리한 것처럼 많은 예술가들이 비판적 재구성을 통해서 새로운, 어, 창조적인 예술 분야를 만들어내고 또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감상 영역에서 상당히 다양한 창조적이거나 새로운 방식을 던져주는 작가들을 많이 만났는데요. 어, 어, 우리도 또 생활 속에서 우리의 삶에서 예술과 관계되어 있는 부분에 새롭게 눈뜨면서, 어, 새로움을 만들 수 있는 하나의 근거 철학으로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